여기로 가, 여기로 가. 아빠 편히 쉬고 있어. 편히 쉬기. 엄마 편히 쉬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우선 엄마 쉬부터 싸자. 일로와, 일로와. 자, 쉬부터 싸고. 가, 가자, 가자. 가자. 잠시만. 장난감을 안에다 둔 건 정말 큰 실수 같아. 음. 장난감을 안에다 둔 건 정말 큰 실수야. 음. 됐어? 애기, 애기. 애기, 애기, 일로 와. 아유, 편히 쉬어, 편히 쉬어. 편히 쉬어, 편히 쉬어. 다섯째 이름요? 낳았을 때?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번에도 한 방 알지, 한 방? 얘들아, 남자가 해야겠지. 가자.
Turnishing? Balactigajal.
가자.
Sabuni
Level.
가자, 가자.
Zunador?
혜진아, 가, 가.
Blamia.
Oh.
할 수 있어. 소리를 잘 들어요, 소리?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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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
Zamor.
사과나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사과나무님 감사합니다. 아, 사과나무님의 힘을 받아 했습니다. 예, 애기 가졌네요. 아, 근데 막 설마 마지막에 낳는 애기들이 막 뜬금없이 막 갑자기 막 아니겠지? 막 쌍둥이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어, 그림을 그리자. 오자마자 왜 이리 건전해. 아, 설마, 아, 갑자기 소름 돋았어. 아, 갑자기. 컴퓨터 아빠 고치고 있고요. 얘 어딨어? 얘 자고 있고. 너 숙제해야지. 얘 몇 시에 일어나나? 네 시? 오케이. 얘 어딨어? 얘 이제 또 경찰 뜬, 경찰 뜰 텐데?
Ah, Kunadata, Gashabuvo, Sadur, Latfudiba, Wam, Warjao, Tizo.
얘 경찰 뜰 텐데? 어, 경찰 여기 있다. 야, 씨, 경찰이. 너 지금 통장, 통금 시간 지났을 텐데? 당장 나를 따라와! 와, 씨. 설교하기. 아, 설교하지 마. 야, 늦을 수도 있는 거지. 아, 늦을 수도 있는 거지, 뭐. 난 이해할 수 있어.
Oh, Gore.
Mm.
굉장히 지금 심기가 안 좋습니다.
Narg
남은 음식 먹어. 야, 너 숙제! 어, 했네. 숙제하고 자. 야, 요즘 좀 나가노라?
What? Sure.
좀 나가노네, 요즘. 나갈 수, 왜 늦을 수 있지, 왜? 놀다 보면 늦는 거지, 뭐. 정력이 지금 빡쳤어요. 애기 자고 있고. 아빠. 음, 아빠 아니야, 아니야.
Mm. Mm.
치우기,
Ugh.
치우기, 라따뚜이.
Or.
엄마 그림 그리고 있고. 그림 레벨이 아직 좀 낮네요. 이런 허접허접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Uh.
애기 네, <laughs> 다섯 명 배 안에도 있어. 팔아. 야, 돈 벌어. 바로, 바로, 바로 돈 벌어. 바로 돈 벌어. 아직 상태 괜찮으니까 돈 바로 벌어.
Hmm.
아빠 어딨어?
Oh.
아빠 벌써 자? 오케이, 오케이. 인, 인정, 인정. 아니, 아직 멀었어. 그림 솜씨 아직 멀었어. 더 잘해야 돼. 아, 또, 또 깬다. 네가 서비스를 불러라. 얘도 벌써 졌네. 서비스, 서비스. 아, 애기 또 울어. 애기 또 울어. 왜, 왜 울어? 얘 왜 이렇게 감성적이야? 얘 성격이 뭐야?
Nargle
패배자? 내가 얘 잘못 키워서 내가 이거 설정을 못 해줬구나. 아, 미안하네.
Vuvas? Was Nurga de Dargogs.
되게 미안하다, 되게. 되게 미안하다. 내가 잘 챙겨줬어야 되는데 잘 챙겨주지 못했어요. 음. 내가 패배자 설정 안 했어요. 내가 패배자 설정 안 하고. 그래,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씻고, 숙제, 숙제, 숙제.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아빠 자고 있고. 여기 왔고. 이거 요람이 하나 남네. 어차피 또 하나 채워지겠지만. 어, 엄마 배 아파, 배 아파. 설마 헛구역질하는 거 아니지? 입덧 아니지? 제발. 아, 입덧! 아, 아, 개리얼해. 어, 밥 먹는 분들 죄송합니다. 오케이. 입덧 했으니까 그려. 아, 정말 집 쓸데없이 정말 난장판이다.
Yeah. Oh,
와, 와, 개복잡해. 호생이의 생일입니다. 혜은이의 생일입니다. 아, 그래. 축하한다.
통학버스 여덟 시.
Shiba. Winka.
학교 다 갔지? 학교 갔고, 학교 갔고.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해 공부해. 이렇게. 집 청소해. 집 청소하고 숙제 다 했고, 얘도 숙제 다 했고. 아, 복잡해. 평범하게 공부하기. 아, 힘들구나.
Oh, Gazima.
엄마, 엄마. 엄마 차. 아빠, 아빠. 아빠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Oh, Bibita bini binar, da bini binar, bibita bini binar.
호셴 껴안기. 어, 노래 불러주는 것 봐. 호셴이 어딨어?
Mm.
어?
Beef nice nubu.
아, 호셴이, 호셴이. 호셴이 껴안아. 아! 개복잡해. 수영장 안 가, 안 가. 너는 숙제를 또 해야 돼. 읽어. 또 고장났어? 엄마 또 자. 아빠 게임하지 말고 고쳐. 그리고 물엉덩이 다가네. 됐어, 됐어. 침착해. 할 수 있다. 숙제하기. 어우, 잘했어. 숙제 참 잘하네.
Oh, oh, Ibzuwabanubu.
숙제하고 자.
Poor Blue Naru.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정신 사납지 않다. 얘 왜 이렇게 울어? 수영하러 가기? 수영하고 싶어?
Gorchu Nuwangu?
아빠 또 컴퓨터에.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Tabu.
매환님 오백칠십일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과나무 치워. 얘 어딨어? 자고 있고. 사과나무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엄마 빨리 자야 돼. 아우, 복잡해. 미치겠다. 아, 아빠 이거 해야겠다. 아, 와! 와, 씨. 와, 불곰님 감사합니다. 와, 씨, 또 토해.
Dabanubu.
와, 씨. 호생이 생일입니다. 아, 축하해! 못 챙겨줘서 미안해. 애가 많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빠, 아빠.
Dawi? Oh, Webdobi, Zwezar.
아빠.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가르쳐.
Oh, Wabanubu.
엄마, 엄마.
Yabuwasa Kambasi?
치워, 치워.
Oh.
Mm.
Zaba Zuba do.
집 치워, 집 치워. 여기로 가.
Nubu Daji Boo.
또 자, 엄마?
Washa Poo.
아. 사과나무님, 불곰님 감사합니다. 제발, 진심 제발.
Ba Uji Ba.
여자아이 같기? 제발. 전화 받아. 최고의 요리를 맛보세요. 사, 불곰님 하나, 사과나무님 하나 감사합니다. 어, 단체? 어, 아네스크, 오케이. 오늘은 좀 제가 원래 심즈를 좀 빠르게 하는 편이거든요.
Zuba. Oh.
근데 불곰님 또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Ah, Dr. Nubu.
여자 어딨어? 숙제, 숙제.
Kamatasa Banzame?
이게 <laughs> 와!
Oh. Nubu. Chachi.
와! 불곰님 하나, 사과나무님 하나, 불곰님 하나 감사합니다. 사과나무님 또 하나 감사합니다.
Bagu.
불곰님 감사합니다. 와, 개복잡해.
Bo. Samzi Wozu Do.
아니, 아니야, 먹어, 먹어. 밥은 먹고 하자.
Zabu.
사과나무님 하나, 불곰님 하나 감사합니다.
Yabuwasa Kambasi?
와, 진심 정신 나갈 것 같아.
Zaba Zuba Do.
와,
Wasu.
와, 개미쳤어. 와, 이 와중에 게임해. 책 읽어, 책.
Bagme. Sumel.
와. 어, 걸음마 가르쳤어.
Mazi Pro.
와. 전화해, 전화해. 서비스, 서비스.
Yepso.
서비스 불러. 제발. 제발.
Oh.
미칠 것 같아.
Spurgog? Jizo Spurgog.
제발.
Uh, Gertzel. Web Gertzel.
제발. 아우, 감사합니다. 선물들.
Hamidumasa.
와. 와, 엄마 빨리 일어나.
Basha Babu.
오, 싸고, 그림을 그려.
Bo.
와. 개복잡해. 숙제 다 했나, 정량아?
Badu.
숙제하라니까, 숙제?
More na
정량아, 숙제하라고, 숙제.
Lard. Balabek.
숙제를 안 해, 숙제를.
와.
Gates, Gates, Bargoso.
와. 개복잡해. 와, 숙제 다 했다, 정령이.
Gabrita duba digado.
학교 가. 야, 너는. 너도 학교 가. 와! 겁나 복잡해. 와.
Bonjour.
와. 와, 개쩔어. 와. 아빠 미쳤어. 아빠. 오케이. 아빠가 혜은이 걸음마 가르쳐. 아이, 그 말이랑 그거 안 배워도 그 학교에서 다 배웁니다. 예, 학교에서 다 배울 겁니다. 와, 엄마 그 사이에 배 겁나 불렀어. 와, 소름 끼쳐. 와, 미치겠다. 와, 언제 다 해?
Hoptunisa Madoi? Bawa.
Whoa, Nazi Nazi. Ebi.
뭐야, 이거.
Juxipto Megradidibomb.
채워, 버려.
Ribby Dwib.
치워.
Yablarko. Ruby Rex.
아빠 회사 가, 회사.
Uh-huh. Mm. Oh.
엄마 걸음마.
Ah. Mm.
와, 미치겠다.
Oh,
학부모 동의서.
Oh, Guillermo Bubi.
와, 걸음마 빨리 가르쳐.
Lupsama.
아이, 잘한다.
Darknum. Libugazi.
아이, 잘한다.
Oh, Deja. Terglaglag.
됐나? 아, 얘 되게 착하다. 오자마자 숙제하네. 자, 이거 뭐지?
Nargavilamova?
현장학습?
Bozo.
학습, 선생님 당연. 시청. 엄마. 와, 엄마 다, 와! 엄마 곧 난다. 와. 패배자라뇨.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어, 여기서 일을 하는구나, 우리 혜진이가. 너, 어, 여기 집은 어때? 여기 집 한번 볼까? 오, 방이. 야, 여기 딱 좋은데? 방이 세 개야. 어, 위- 그 위에 하나 더 있어? 어?
음, 정령이가 집을 보고 다니네? 당황스러워. 아, 근데 진짜 짱 복잡한데요? 엄마는 푹 자고 있고. 또 집 청소해야 돼. 지, 집아, 집아. 아니다, 집 오지 말고. 얘 수영하고 싶다 했잖아. 수영장 가자, 한번. 넌 집 봐, 집 빨리 와. 너 애 봐야 돼. 와, 개복잡한데? 엄마 빨리 자고, 용변 보고, 남은 음식 먹고. 팔천 원밖에 못 모았어? 아, 이걸 어떡하지? 돈을 빨리 벌어야 될 텐데. 오늘 안에 진짜 이사 못 가겠다. 집을 너무 대충 졌어. 맞다. 전화해서 서비스 불러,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아, 얘 냄새나 또 옷에서.
<laughs> Ladorva Gorb.
서비스, 서비스. 가정부, 가정부.
Dronga. Tiwi Vuba Dribado.
샤워해. 그리고 숙제. 그리고, 아니다, 숙제 말고 밥을 먹어. 그리고 싸. 그리고 숙제. 좋았어. 괜찮았다. 평범하게 일해. 상관에게 아부하기. 그리고 아빠는 끝나면은 장 보러 가자. 오케이. 가정부 왔나? 가정부도 올 때가 됐는데? 가정부! 가정부! 가정부 안 와? 가정부 불렀네. 뭐야, 이 차는. 가정부도 불렀고. 가정부가 집을 좀 치워줘야 될 것 같아. 엄마는 또 언제 일어나? 아기를 가지고 나면 되게 그게 있더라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잘 못 자. 어, 가정부 왔다. 야, 씨! 섹시해.
Bimbo Bonsai.
야, 씨. 미쳤는데?
Oh, what a nubu.
자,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왜 계속 일단 놓을까?
Zabu.
Oh, Barno.
맞아, 얘 수영도 했잖아. 숙제, 숙제. 야, 숙제해야지.
Wagalu.
와! 개복잡해. 어, 까르보나라. 파이. 햄버거. 이렇게. 구입해.
Newbie Hill.
와, 짱 복잡하다. 이거. 집에서 자. 냉장고 열기. 보관, 보관.
Zabu.
이거 왜 못 치우는 거지, 계속 이걸? 제일 궁금한 게 이 장난감들을 왜 못 치우냐 이거야. 따로따로 있는데. 됐다. 이제 치울 수 있겠지?
Oh, oh,
왜 이렇게 계속 못 간대? 너 여기다가 왜 못 치우는 거야?
You're bunko.
엄마 자고 있고, 아빠 자고 있고. 숙제했어? 헉, 숙제 하나도 안 했네. 일어나자마자 숙제시켜야겠다. 숙제시키고 너는 숙제. 헉! 일어나자마자 숙제. 할 일을 다 했다고? 개소리야. 이렇게 더러운데? 이상한 애네. 아, 이거 이사 못 가겠는데 진짜? 이사 가고 싶었는데. 아, 집 보는 맛에 썼는데. 안타깝다. 오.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총 네 명. 네 명의 애가 있습니다. 지금 규현이는 생일이 사 일 남았어요. 청소년까지 되는 거. 이거 이제 슬슬 얘네들 방도 따로 줘야 될 텐데, 이거. 애들 이제 사춘기니까. 아, 애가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게 제가 심을 만들 때 평생 소망이 가족에게 둘러싸이기, 청소년까지 애기를 키우는 거 다섯 명이나 키우는 걸 했는데 <laughs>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음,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어, 사랑 나누기? 음, 음.
이것도 좋은데, 이거. 평생 소망. 이거 좀 사자. 음, 식품 복제기? 컬렉션 도우미. 비난 면제. 작가. 몸매 조절기. 어, 탁월한 창의적. 거의 배고프지 않음? 깨끗한 도화지. 멀리 있는 친구. 빠른 학습과 중년의 위기. 매력적인 영원한 청. 뭐가 좋을까? 언제나 휴가. 어, 평생 소망. 뛰어, 뛰어난 출산 능력. 해볼까? 지금 애 배, 밴 상태잖아. 질러보자. 음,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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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영원한 청결. 어, 영원한 청결. 이거 절대 안 씻어도 되는 거 아니야? 철의 방광. 어, 탁월한 차기, 착, 창의력. 아빠는, 아빠는. 빠른 대사작용. 식사 할인가? 음, 달려, 달려, 달려. 뛰어, 뛰어, 뛰어난 거. 그다음에 언제나 휴가. 직장 다니는데 많이 빠지는 거지. 음, 아, 식품 복제가 할걸. 아, 식사 준비 속도 높여줄걸. 아, 나, 나중에 하자. 나중에 합시다. 하고 있고, 엄마 일어났네요. 그리고 하기 전에 서비스 불러, 서비스. 서비스. 이 엄마가 지금 뭐 가지고 있지? 영원한 청결. 냄새 났는데 지금? 임신 확률. 근데 이미 임신된 상태라. 그냥 우선 사고 보죠. 탁월한 창의력. 다녀오세요. 서비스 불러. 애비야 친구들. 지금 친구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애를 낳아야 돼. 육아 도우미 불러 불러.
Chebel Bipsy. Zoma. Chebel Lago.
남은 음식 먹고 그리고 샤워 한번 하고.